여러분, 여름에 대한 놀라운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. 일. 여름엔 일조 시간이 가장 길다. 여름에는 태양이 가장 높게 떠서 낮 시간이 길어지고 밤은 짧아요. 지구 자전축 기울기로 인해 여름이 더 긴 낮을 맞이하죠. 이. 기온 상승은 생태계에 큰 영향을 미친다. 기온이 올라가면 동물들이 더 활동적으로 변하고 식물들은 더 빠르게 성장해요. 여름은 자연이 활발하게 움직이는 시기랍니다. 삼. 여름에 나타나는 폭염 현상. 때로는 기온이 사십 도 이상으로 오르기도 하죠. 폭염은 건강에 위험할 수 있어요. 특히 노약자와 어린이에게는 더 주의가 필요해요. 사. 물속에서의 생명력이 왕성하다. 여름의 따뜻한 바다는 수중 생물들에게 완벽한 환경을 제공해요. 바다 생물들이 더 활발히 활동하고 번식하는 시기입니다. 오. 태양빛의 강도가 강하다. 여름엔 자외선의 강도가 가장 강해져요. 피부 보호를 위해 자외선 차단제는 필수. 여름은 이렇게 특별한 시기랍니다. 더 많은 사실이 궁금하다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.